트롯계가 뜨거운 화제로 물들었다. 여성 팬들이 직접 뽑은 트롯계 남신 TOP 세븐 투표 결과가 공개되었다. 네이버 인기 검색어와 멜론 실시간 트렌드가 주목했다. 팬 커뮤니티 트롯나라와 팬픽 트로존에서 진행된 온라인 투표였다. 총 칠십삼만 이천 명의 여성 팬이 참여했다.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폭넓은 연령층이 열정을 쏟았다. 이 투표는 단순한 인기 순위가 아니었다. 트롯 가수의 비주얼, 매력, 실력을 종합적으로 평가한 축제였다. 잘생기고 노래 잘하는데 무대에서 눈을 뗄 수 없다. 사십 대 팬의 후기가 투표의 열기를 대변했다. 각 가수는 독보적인 매력으로 팬들의 심장을 뛰게 했다. 티오피 세븐은 트롯계의 현재와 미래를 상징한다. 임영웅은 압도적인 이십만 천삼백오십칠 표로 일 위를 차지했다. 그는 노래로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국민 가수다. 그의 진심 어린 눈빛과 감정은 무대를 빛낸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서 삶의 힘을 얻는다. 이천이십이 년 정규 앨범 I am Hero는 백십만 장 판매를 기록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음원 차트 상위권을 지켰다. 전국 콘서트 히어로는 이십만 관객을 동원했다. 삼 일 만에 전석 매진되며 티켓 파워를 입증했다. 팬덤 영웅시대는 단순한 팬클럽이 아니다. 기부와 봉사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공동체다. 임영웅은 내 인생의 기적이다. 한 팬의 말은 그의 존재감을 보여준다. 그는 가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희망과 믿음을 노래하는 트롯계의 상징이다. 정동원은 십육만 팔천이백십구 표로 이 위에 올랐다. 트롯 신동에서 완성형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이천칠 년생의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는다. 성숙한 감정 표현과 안정된 무대 매너를 자랑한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에서 여자의 일생을 불렀다. 심사위원 전원이 기립하며 극찬을 받았다. 음악뿐 아니라 연기와 예능에서도 활약한다. 티비 엔스토리 좋은 휴식에서 인간적인 매력을 뽐냈다. 유튜브 채널 정동원 티비는 오십만 구독자를 돌파했다. 팬들과의 소통이 그의 강점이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도쿄 한일문화교류 공연에서 빛났다. 일본 팬들이 동원 사랑해를 외쳤다. 팬덤 우주총동원은 그와 함께 성장한다. 그의 성장은 선물이라는 팬의 말이 인상적이다. 박지현은 십삼만 이천사백칠십 표로 삼 위에 이름을 올렸다. 비주얼과 감성의 완벽한 조화로 주목받는다. 조각 같은 외모와 깊은 눈빛이 특징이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의 존재감은 독보적이다. 이천이십사 년 티비 조선 트롯의 별로 대중에게 알려졌다. 감성신사라는 별칭을 얻었다. 그대라는 사치 영상은 유튜브 삼백만 뷰를 기록했다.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다. 이천이십오 년 에스비에스 더 트롯쇼 리메이크 무대는 화제였다. 온몸에 전율이 왔다 는 댓글이 쏟아졌다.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은 청중을 사로잡는다. 노래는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공연이다. 팬들과의 소통도 따뜻하고 정중하다. 박지현은 트롯의 차세대 센터라는 평가를 받는다. 장민호는 십일만 칠천육백오 표로 사 위를 차지했다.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트롯의 오빠다. 단정한 외모와 부드러운 말투가 매력이다. 묵직하고 절제된 무대는 팬들의 신뢰를 얻는다. 이천 년대 아이돌 유키스 출신이다. 트롯으로 제이 위 전성기를 맞았다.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 이후 꽃보다 장민호로 불렸다. 중장년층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듀엣 무대로 화제를 모았다. 티비조선 트롯킹덤 멘토로 깊은 울림을 주었다. 자전적 에세이 내 노래는 당신의 이야기는 삼만 부 완판되었다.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장민호는 내 마음의 고요함을 지켜준다. 팬들은 그를 인생의 위로로 부른다. 김용빈은 십만 천구백사십팔 표로 오 위에 올랐다. 미스터트롯 삼진으로 신드롬을 일으켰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결승전에서 수백만 시청자를 사로잡았다. 그의 진정성은 무대를 빛냈다. 자작곡 길 위에서는 멜론 차트 오 위에 올랐다. 방송 후 팬카페 회원이 십만 명으로 급증했다. 늦게 피어난 만큼 오래 노래하고 싶다. 그의 인터뷰는 명언으로 회자된다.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눈물의 인터뷰는 깊은 인상을 남겼다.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다. 팬들은 그를 트롯의 박보검이라 부른다. 그의 목소리는 진짜 위로라는 평이 많다. 그는 경연 우승자를 넘어 트롯의 미래다. 새로운 주인공으로 자리 잡았다. 영탁은 팔만 육천칠백팔십사 표로 육 위에 이름을 올렸다. 긍정 에너지와 무대 장악력이 돋보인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로 흥의 아이콘으로 불린다. 곡은 여전히 행사장에서 사랑받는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전국 열다섯 개 도시 콘서트 투어를 진행했다. 티켓은 십 분 만에 매진되었다. 팬 소통 코너 탁쇼캐쇼는 큰 호응을 얻었다. 콘서트 후 일주일은 기분 좋다 는 팬 후기가 화제였다. 에스엔에스 댓글에 직접 답글을 달며 소통한다. 팬카페 생일 라이브에서 여러분이 제 에너지 라고 말했다. 엠씨와 예능 패널로도 활약하며 다재다능하다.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팬들의 꾸준한 지지를 받는다. 그의 밝은 이미지는 무대를 넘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트롯계의 유쾌한 에너지다. 김희재는 사만 삼천백 표로 칠 위에 올랐다. 얼굴과 재능이 빛나는 봄의 남자다. 울산 출신으로 트롯계의 혜성처럼 등장했다. 섬세한 감정과 단단한 가창력으로 주목받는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님은 먼 곳에는 오백만 뷰를 돌파했다. 무대 장악력을 입증했다. 이천이십사 년 뮤지컬 모차르트 주연으로 매진 기록을 세웠다. 드라마 봄날의 별 오에스티로 감미로운 목소리를 뽐냈다. 이십 대 후반의 젊은 나이에도 성숙한 이미지를 지녔다. 삼십에서 사십 대 여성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다. 팬카페 희자매는 삼만 명을 돌파했다. 생일 광고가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을 장식했다. 김희재는 봄날의 햇살 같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매력을 사랑한다.
이 티오피 세븐은 트롯의 다양성과 가능성을 보여준다. 각자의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임영웅은 국민적 사랑을 받는 가수다. 그의 노래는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얻는다. 정동원의 성장은 트롯의 미래를 밝힌다. 그는 신동에서 아티스트로 완벽히 변신했다. 박지현은 감성과 비주얼의 조화다. 무대 위 그의 눈빛은 팬들을 매료시킨다. 장민호는 변치 않는 신뢰의 아이콘이다. 그의 노래는 마음을 편안하게 감싼다. 김용빈은 진정성으로 트롯의 새 지평을 열었다. 그의 무대는 감동 그 자체다. 영탁의 에너지는 무대를 가득 채운다. 팬들과의 소통은 그의 큰 무기다. 김희재는 다재다능한 매력으로 빛난다. 젊은 트롯 스타로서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 이 투표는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트롯 가수들의 노력과 팬들의 사랑이 담겼다. 각 가수는 무대 위에서 진심을 노래한다. 그들의 노래는 팬들의 삶에 위로를 준다. 임영웅의 콘서트는 전국을 감동으로 물들였다. 팬덤의 단결력은 그의 힘이다. 정동원의 글로벌 인기는 K트롯의 잠재력을 보여준다. 도쿄 공연은 그 증거다. 박지현의 감성 무대는 트롯의 깊이를 더한다. 그의 노래는 마음을 울린다. 장민호의 에세이는 팬들과의 깊은 연결고리다. 그의 이야기는 공감을 자아낸다. 김용빈의 자작곡은 그의 삶을 반영한다. 팬들은 그의 진심에 공감한다. 영탁의 콘서트는 팬들에게 행복을 선사한다. 그의 유쾌함은 세대를 아우른다. 김희재의 뮤지컬과 드라마 활동은 다방면 재능을 증명한다. 그의 미래가 기대된다. 트롯은 단순한 장르가 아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이어주는 문화적 다리다. 티오피 세븐은 트롯의 현재를 대표한다. 그들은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내딛는다.